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14장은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전쟁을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아 홍수 이후에 전쟁이 이것이 첫 번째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성경에 다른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나 적어도 기록되어진 말씀을 기준으로 한다면 오늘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배경이 되기도 하지만 전쟁에 대한 첫 번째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역사적으로 전쟁이라는 것은 늘 언제나 이유와 명분이 있습니다. 이유를 가지고 명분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싸웁니다. 그러나 나름의 이유와 명분, 또 국가적인 또 어떤 대의 명분을 찾고 거기에 의미를 두고 전쟁을 하지만 사실은 잘 보게 되면 어떤 국가적인 이익이나 어떤 개인이 갖는 어떤 이기적인 욕심, 어떤 그것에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 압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게 되면 오로지 목적은 하나입니다. 승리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인간의 가장 이기적인 모습이 나타나는 그것이 아마 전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삶이 전쟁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사실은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우리 어르신, 전쟁을 경험하신 어르신이 계실지 모르겠으나 전쟁을 경험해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전쟁이 갖는 어떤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참 우리의 삶이 야, 전쟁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그것은 삶에 여유가 없는 거죠. 어떻게든지 살아남아야 하고 살아야만 된다라는 어떤 생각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그만큼 절박하고 힘든 삶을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비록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러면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태도 또한 그래야 되는 것인가? 그것이 정당한 것인가? 라고 할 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전쟁과 같은 삶의 자리라 할지라도 단지 살아남는 것이 목적이 되기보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이 늘 언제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혹자가 이런 말을 했죠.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 말의 요지는 그건 것 같아요. 어떻게든지 살아남아야 한다. 어떻게든지 이겨내야 한다. 어떻게든지 살아남아야 좋은 일을 볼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 속에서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살아남아야지요. 끝까지 견뎌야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살아남느냐라는 것보다 어떤 삶을 사느냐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고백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설교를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욜로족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 욜로라는 뜻이 인생은 한 번뿐이야 라는 말이거든요. 그 말을 이제 그 앞자만 따서 욜로라는 말을 만들었는데, 한 번뿐인 인생이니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라는 어떤 시대적인 경향이고 트렌드죠. 그런데 제가 주중에 예전에 그 어떤 교우와 이제 카톡을 하다가 그 카톡에 있는 그분의 이제 프로필을 보게 됐어요. 이 프로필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인생은 한 번뿐이야. 그런데 뒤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러나 만약 그것이 옳다면 그 한 번으로도 충분해 라는 말을 그 프로필에 적혀 있더라고요. 한 번뿐밖에 안 되는, 한 번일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그 인생이 제대로 된 인생이라면, 그 일이 옳은 일이라면 한 번으로도 충분해 라는 어떤 그 말이 의미 있게 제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아주 오래된 사람인 것 같은데 배우 겸 작가였던 메이 웨스터라는 여성분이 그런 말을 했대요. 그분이 이게 어떤 신앙적인 고백과 그건 아닌 것 같고 인생에 대한 어떤 개인의 고백인 것 같은데, 한 번밖에 안 되는, 한 번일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그 인생이 제대로 된 인생이라면 그 제대로 된 인생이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 제대로 살아야 되는데 무엇이 제대로 사는 것인가, 무엇이 가치 있는 삶인가 라는 고민을 저와 여러분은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많은 삶의 방식이 있고 이유가 있고 또 목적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제대로 사는 삶의 모습 중에 하나는 어떤 면에서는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기보다 내 이웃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생각하는 것, 혹 그것이 제대로 사는 삶의 모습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는 희생과 헌신, 섬김이라는 것이죠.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희생을 한다라는 것, 누군가를 섬긴다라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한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어렵지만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10장 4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어떤 삶의 가치, 삶의 의미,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겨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나눠야 한다라는 것, 희생해야 한다라는 것, 헌신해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신앙의 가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아무리 빡빡하고 힘들고 때로는 전쟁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어떻게든지 나 자신이 살아남아야 한다라는 그 가치 속에 달려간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살아남는 것보다 제대로 된 삶이 무엇인가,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가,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롯을 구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망한 사람이 와서 아브라함에게 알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뭘 알린 겁니까? 어떤 이야기를 정하는 거예요? 앞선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나오는 전쟁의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전쟁은 요단 동쪽에 있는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연합군과 그리고 요단강 서쪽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중심으로 한 연합군의 대결이었어요. 성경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성경 내용을 보게 되면 요단 서쪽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가 그돌라오멜 중심으로 한 그 연합군 그 나라를 섬겼던 것 같습니다. 조공을 바쳤던 것 같아요. 한 12년 정도 조공을 바치다가 더 이상은 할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배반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돌라오멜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그 요단 서쪽으로 넘어와서 그들을 침공하게 되는 거죠. 그 전쟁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전쟁에서 소돔과 고모라를 점령하게 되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소돔과 고모라에 롯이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롯이 잡혀갔다라는 이야기를 도망쳐 온 그 사람을 통해 아브라함이 듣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죠? 아브라함에 대해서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히브리라는 말을 알죠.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히브리라는 말을 처음 쓴 표현이 여기에 나온 거예요. 이 히브리라는 말은요, 아브라함 스스로가 난 히브리 사람이야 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말할 때 히브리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히브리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건너왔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이주해 온 사람을 의미하면서 그 원주민들이 이야기하기를 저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이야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히브리 사람을 강조하고 있는 데는 나름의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본문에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또 본문에 히브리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 14장에 나오는 내용을 보게 되면 누가 또 히브리 사람이죠? 누가 또 히브리 사람이에요? 롯이죠. 롯. 도망쳐 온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할 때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롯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히브리 사람을 강조하는 것은 당신이 히브리 사람인 것처럼 거기에 살고 있었던 롯, 당신의 친족, 당신의 조카, 당신과 같은 그 히브리 사람이 잡혀갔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들을 때는 그냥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했다라는 의미보다 이 성경 안에 숨겨져 있는 의미는 뭐냐면 같은 히브리 사람이 잡혀갔다라는 것이죠. 잡혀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그때에라는 표현과 함께 그때 아브라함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에 살고 있다고 되어 있어요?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아넬의 형제라라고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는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인데 아브라함이 마므레와 또 본문에 나오는 에스골과 아넬의 형제다. 그들과 동맹을 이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이 안정적인 건가요? 불안한 건가요?
이 창세기 13장과 14장의 시간적인 간극이 얼마나 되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오늘 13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주해온 히브리인으로서의 아브라함의 삶은 나름 안정적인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동맹을 했다, 그 원주민들과 동맹했다라는 개념은, 동맹이라는 건 어떤 개념이에요? 같은 위치에서 서로 협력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인정한다는 의미거든요. 자, 이 말은 곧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이주민으로서 살아가며 나름의 삶의 위치와 안정감을 가지고 그들과 동맹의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평안히 잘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앞선 13장에는 이 롯과 아브라함이 서로 각자의 길을 가는 상황 안에서 선택은 롯이 더 좋은 선택을 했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롯에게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해 버렸고 아브라함에게는 어찌 보면 더 평안하게 또 안정적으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13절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어지는 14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그 사람을 통해 사로잡혔음을 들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누가 사로잡힌 거예요? 그의 조카 롯이 사로잡힌 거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땠을 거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롯이 사로잡혀 갔다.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별 고민 없이 바로 그 자신이 거느리던 가신을 이끌고 쫓아갔다라는 표현으로 되어져 있어요. 근데 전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게 그렇게 빨리 결정할 수 있는 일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앞선 13장에 어떤 이야기들이 나옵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갈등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땅 문제 때문에. 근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가족인데 이렇게 싸워서는 안 되지라고 하면서 양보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을 보게 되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면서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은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다음에 롯이 겪고 있는 마음의 상실감과 또 마음의 어려움과 고통과 또 그 마음의 속상함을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양보를 했고 롯이 더 좋은 선택하기를 원해서 그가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자신을 떠나는 롯을 바라보면서 그의 마음속에 서운함이 있었겠지요. 섭섭함이 있었겠지요. 어떤 면에서는 이제는 끝이야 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얼마나 이 서로 소식을 왕래하며 살았을까? 그것은 생각할 수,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심정적으로는 괘씸하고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 때문에 롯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거봐, 왜 그렇게 욕심부리고 가서 그 모양이 됐어? 라는 인간적인 마음이 그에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상상도 해보곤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브라함의 행동이에요. 아브라함의 행동. 그 마음의 섭섭함, 서운함, 아쉬움, 그것이 그의 감정이었을지는 모르나 그의 행동은 어떻죠? 그의 행동은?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의 가신들을 데리고 그를 구하기 위해서 갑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다 찾아왔더라라는 말로 아브라함의 행동을, 아브라함의 선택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삶에 이 감정이 상할 때가 있어요. 감정이 상할 때. 근데 참 이 사람이 약한 게 감정이 상하면요. 감정이 상하면 마땅히 해야 하고 당연히 그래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 안 돼요. 말 그대로 미우면 미우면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그게 사람의 마음일 때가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그 감정 때문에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감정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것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우리 종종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감정에 어떤 특별한 감격이 있어요. 은혜라는 것이 있어요. 물론 감정이 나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감정의 메인 신앙생활은 우리를 힘들게 해요. 때로는 그 감정이 좋아서 막 하다가 감정이 나쁘면 안 한다. 그러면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적으로는 아브라함은 충분히 감정이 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를 돕고 인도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기가 이렇게 왔다라는 사실을 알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 상심이 있는 겁니다. 이 창세기 12장에서 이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앞으로 써 내려가는 모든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이 무엇을 터치하시냐면 그의 감정을 터치해요. 감정을. 그의 생각을, 그가 느끼는 그 감정들을 터치하기 시작하고 그의 갈등 속에서 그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다음에 바로 일어나는 사건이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서 그가 실패를 경험하잖아요. 그리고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신 다음에 아브라함의 마음속에서 계속 훈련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감정과 그의 생각과 그의 판단, 그 판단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걸어가는 그 일이 무엇인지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나누었던 너 있는 곳에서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그가 어려운 선택을 했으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린 선택과 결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아브라함이 경험한 거죠. 그 경험이, 그 고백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어찌 보면 감정이 상했을 수도 있고 속상할 수도 있고 내가 다시는 그 녀석을 안 봐 라는 어떤 그 감정이 그를 사로잡을 수 있었겠으나, 그러나 그는 그의 감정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행해야 할 그 일을 아브라함이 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때요? 혹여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름의 이유가 있고 명분이 있죠. 그러나 내가 상해버린 그 감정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때로는 그 중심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설령 저와 여러분의 감정이 상했다 할지라도요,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은 행하는 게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사로잡힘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요즘 교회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우리 의선교회가 어떤 교회가 될 것인가. 정말 하나님께서 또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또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가 가야 할 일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늘 기도하면서 이제 고민을 해요. 너무나 잘해온 교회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더 할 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마음도 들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무엇을 감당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기도하며 준비하곤 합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교회를 이렇게 되돌아보면 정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이웃에 대한 고민이에요. 이웃에 대한 고민.
얼마 전 재직회 때 우리 사회부장을 통해서 그 사회부의 사역에 대한 결산 보고를 우리 재직회원들이 다 들었어요. 예전에는 아마 그 1년에 한 번씩 전 교우들을 상대로 해서 아마 그런 발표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올해는 이제 그렇게 못해서 재직회 때 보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보고를 받고 재직회에서 그 보고를 받고 깜짝 놀랐어요. 작년 한 해 5천여만 원의 그 사회봉사 비용으로 우리가 지출을 했더라고요. 물론 단지 돈이라는 액수라는 숫자라는 개념으로 가질 때 그 돈이 많고 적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제가 보는 관점 안에 있어서는 야, 어떻게 그런 돈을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왜 그러냐면 그 비용은 우리 교회의 경상비가 아니거든요. 1년에 우리 예산을 잡아서 예산에 그만큼을 하자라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그 일을 위해서 성도들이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1년 동안 해온 거예요. 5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쓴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헌금하면서 왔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 야, 참 대단하다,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그 일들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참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일은 마땅히 행해야 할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자라는 그 뜻을 우리 재직들과 함께 마음을 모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에 있는 그 바자회 날이에요. 바자회 날입니다. 아까 우리 주보 광고를 하면서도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바자회의 별명은 뭐냐면 작은 바자회입니다. 큰 바자회는 뭐고 작은 바자회는 뭔지 정확한 구분은 안 되지만 어쨌건 작은 바자회예요. 왜 작은 바자회냐면 우리가 늘 아시는 것처럼 1년에 두 번 소그룹들이 중심이 되어져서 바자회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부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의견을 들었을 때 어떤 분들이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목사님, 바자회 너무 힘들어요. 차라리 그냥 헌금할래요. 헌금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글을 보고 나서 이것도 괜찮은 생각이다. 우리가 이렇게 고생해서 하는 것보다 헌금해도 어떤 면에서는 더 많이 헌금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곤 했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으면, 얼마나 어려웠으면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감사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돌보고 살펴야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 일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고민하며 어려움을 토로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제가 공감이 됐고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아, 그렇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새해 계획을 준비하면서 이 바자회 문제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재직들에게 넘겼죠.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목회적으로 끌고 갈 일이 아니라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라고 할 때, 우리 교우들의 어려움을 또 알아요. 아니까 또 사회부에서 그럼 저희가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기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작지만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우리가 돌봐야 할 이웃이 있고 우리가 섬겨야 될 사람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그 일이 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라는 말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죠. 어려운 일이죠. 근데 어제 이제 재직 그 바자회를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우리 관리부원들이 쭉 나오셔서 이제 텐트도 치고 일들을 쭉 하시는데 이 옛들 중앙에 큰 텐트가 하나 있잖아요. 그 텐트를 이렇게 치는데 보니까 가운데 기둥을 세우고 좌우에 있는 나무야 이렇게 그 끈을 이렇게 묶더라고요. 근데 한 집사님께서 그 우리 종탑 앞에 있는 큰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이 까치집이 있는 큰 나무가 하나 있어요. 이제 거기에 올라가셔서 그 나무에 그 끈을 묶는 거예요. 끈을 묶길래 아, 그 나무 튼튼하냐고, 아니 괜찮겠습니까? 괜찮겠어요? 라고 했더니 튼튼하다라고 하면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이 나무들도 이때쯤이면 묶여야 한다라는 것을 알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 교우들이나 이 옛들에 있는 나무들도 이때쯤이면 묶여야 된다는 걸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바자회가 있다라는 것을 안다라는 거죠. 안다라는 거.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한참 생각했어요. 그래, 옛들에 있는 나무들도 아는 일이면 그럼 저와 여러분은요? 저와 여러분은 더 많이 알지 않겠어요? 어디에 묶인다라는 것, 누군가에게 매인다라는 것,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쓰고 힘을 쓰고 에너지를 쓰고 뭔가를 한다라는 것은 그 묶이는 일은 불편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묶임을 통해서 누군가 사로잡힌 그 사람을 풀어줄 수 있고 위로할 수 있고 세울 수 있다면 그 묶임은 가치 있는 묶임이에요. 적어도 옛들에 있는 나무들이 그걸 안다면 저와 여러분은 더 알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사로잡혀 있고 힘들어 있고 지쳐 있는 이들이 저와 여러분의 묶임을 통해 그들을 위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 의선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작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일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조카 롯의 사로잡힘을 듣고 나아갔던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인간적인 마음의 서운함과 섭섭함과 속상함이 그의 마음에 있었겠으나, 그러나 마땅히 그가 해야 할 일이었기에 믿음으로 나아갔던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누군가 사로잡혀 있다면, 누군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누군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 우리의 섬김을 통해, 우리의 믿음으로 행함을 통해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할지라도 우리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과 심령을 만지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